에미탈이 뭔지 모르겠는데 옆으로 횡보하는 애들 물타기 힘들다고?
임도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횡보하면 물 탈 필요가 없지.
이더리움 고점 3에 5 아저씨 나오려는 것 같은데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잘못 알고 있어. 물은 타는 게 아니에요.
강재현님 슈퍼챗 1,000원 감사합니다.
절대 물타기 하지 마세요. 코인 투자할 때.
내일 비트 좀 상승 소송 관련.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거 첫 번째는 나는 물타기란 절대 없다. 난 이 가격에 살 거다. 그러니까 좋은 가격을 기다릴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저점을 기다려야 돼요.
걸프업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막 따라 사니까 물려가지고 물 타는 거거든요.
형님은 타임원민분들 신뢰하십니까?
그러니까 정확한 가격을 정해놓고 물타기는 절대 안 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그다음에 물타기를 하려고 하면 차트적으로 여러분들 물타기 할 실력이 될까 싶은데 어쨌든 대부분 코린이니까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니고 나는 이 코인을 알아보니까 이 코인에서 공부해보니까 와, 엄청나게 좋은 코인이야. 내가 봤을 땐 발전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가격도 상승할 것 같아. 그리고 믿음직스러워. 여기저기서 좋은 파트너 관계도 대기업들이랑 맺고 있고 좀 어느 정도 warranty 된 코인이야 라고 생각하면 같이 장기 투자니까 괜찮아요. 그때는 해도 돼. 그때는 해도 돼요. 왜냐면 이건 투자 관점이니까 그 매매 관점이 아니고. 그 다음에 만약에 물타기를 할 거면 어줍잖게 옆으로 sideway 가고 있는데 하지 말고 확 떨어졌을 때, 오늘 같은 날 있죠. 패닉 셀 왔었을 때 남들 다 팔고 막 아, 손절치고 떠나야겠다, 아, 막 죽겠어요, 남들 징징댈 때 그때 사세요.
아니 이게 뭐야니 1,500원 감사합니다.
그때 겁나 떨어졌었을 때. 그리고 제일 최악이 뭐냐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일 개최악이 뭐냐면, 내가 진짜 최악을 말씀드려줄게요.
한지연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물타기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아요?
저라고 다시 저점 잡는 게 좋을까요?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져. 근데 내가 여기서 산 거야. 근데 조금 떨어지니까 조금 더 물타고 조금 더 조금 더 물타고 조금 더 물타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왜 물 타냐면 마이너스인 걸 못 버티겠어. 물 타가지고 반등 나오면 수익 조금 보고 나올래라고 하는데 그게 쉽지 않죠. 애초에 내가 dead cat에 물을 타가지고 반등 먹고 나오겠다는 거는 저 같은 트레이더들만큼은 실력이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을 타려고 하면 차트 공부를 하고 정확하게 dead cat을 먹을 수 있으면 타든가, 그렇지 않으면 타지도 말고. 이래가지고 내가 처음에 전체 시드가 5천이 있는데 여기서 1000을 사고 1000을 사고 1000을 사고 1000을 사가지고 돈을 다 써. 고작 이만큼 떨어졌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지고 고작 이만큼 떨어졌는데 차라리 여기서 손절을 끊어야지. 조금 물렸으면. 일단 바닥에서 올라오면 그때 수익 보면 이걸로 메꾸는 게 더 크잖아. 이걸 왜 자꾸 물 타는 거야.
운전순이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그것도 찔끔 그러니까 웃긴 게 마이너스 7% 물타, 마이너스 10% 물타, 마이너스 15% 또 물타.
도지코인 어떻게 될까요? 320원에 물려있는데요. 1,000원 갈 수 있을까요?
어줍잖게 요만큼 떨어졌는데 물 타니까 계속 시드가 날라가지. 왜 물 타는 거야 대체. 물타기 하지 마세요. 할 거면 확 떨어졌을 때 확 물 타가지고 올라오면 dead cat 먹든가. 차라리 오늘 같은 날 찔끔찔끔 떨어질 때마다 이 마이너스를 못 견디겠나봐. 자꾸 물 타더라고. 이 자꾸 물 타는 습관 버리세요. 절대. 이게 최악이에요.
이래서 크게 잃어요. 이래서 크게 잃어. 그러니까 처음에 1,000만 원 넣어가지고 한 마이너스 10% 찍히니까 100만 원만 손해보면 될 거를 1,000만 원 넣어가지고 마이너스 10% 찍혀서 100만 원만 손 될 거를 1,000씩 계속 물타가지고 손해가 계속 커져. 그러다가 막 하락하니까 아 진짜 망할 것 같다, 안 되겠다, 지금이라도 손절 치자 해서 한 5천 넣은 거 중에서 한 1,000만 원 손절 쳐. 아니 100이면 막을 거 왜 1,000만 원으로 손절을 치고 나오냐고. 아무튼 물타기는 찔끔찔끔 하는 거 아니고 확 빠졌었을 때 오늘 같은 날, 그러니까 저도 오늘 매수 들어갔잖아요. 오늘 같은 날 제가 한 번도 매수 안 했죠. 최근 2, 3주 동안. 그러다가 오늘 처음 들어갔는데 오늘 같은 날 하는 거고, 할 거면 정확한 가격과 시장 분석을 하고 들어가든가 하고, 그다음에 애초에 물타기는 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그게 가장 중요하긴 해요.